할렐루야. 오늘도 새벽 예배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함께 이 시간 기도하며 예배 자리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오늘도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이 새벽에 또 오늘 하루를 위해, 우리의 삶을 위해, 가정을 위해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 제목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만나며 주의 음성을 들으며 주님의 손길을 경험하는 귀한 이 아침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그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처음부터 고백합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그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오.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시다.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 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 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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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오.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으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의 삶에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오늘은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리시고 난 후에 일어난 일인데요. 나사로를 살리신 표적은 유대인과 유대 지도자들에게 큰 충격이었죠. 왜냐하면 예수를 믿으면 출교를 당하는 줄 알지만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를 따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뿐만 아니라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모의하면서 다가옵니다. 그런데요, 뜻밖의 상황이 펼쳐지고 있죠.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환호하면서 호산나를 외칩니다. 유대 지도자들은 자신들의 계획이 다 수포로 돌아가고 다 틀렸다라고 하는 자포자기하는 모습까지 보이는데요. 오늘 유대인들의 반응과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 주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은 어떤 믿음인지, 어떤 도전을 받을 것인지에 대해 함께 나누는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십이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것을 듣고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느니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시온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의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 제자들은 처음에 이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이것이 예수께 대하여 기록된 것임과 사람들이 예수께 이같이 한 것임이 생각났더라. 나사로를 무덤에서 불러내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때 함께 있던 무리가 증언한지라. 이에 무리가 예수를 맞음은 이 표적 행하심을 들었음이로라. 바리새인들이 서로 말하되 볼지어다 너희 하는 일이 쓸데없다. 보라 온 세상이 그를 따르는도다 하니라.
유월절 명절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모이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오시는데 큰 무리가 호산나를 외치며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고요. 이 종려나무 가지는요, 번영과 승리의, 승리의 상징이었고 또 존경을 표시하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아, 많이 흔했지만은 그 종려나무가 그런 의미가 있었기 때문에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었던 거죠. 마치 이 모습은요, 예수님을 왕으로 존경하며 맞이한다는 환호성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왕의 대관식은요, 화려한 백마를 타고 수많은 군마들이 함께하죠. 하지만 주님은 열광하는 군중들의 환호와 전혀 어울리지 않는 너무나 우스꽝스러운 모습으로 들어오십니다. 어, 바로 어린 나귀를 타시고 들어오시는 모습이었죠. 예수님의 이 모습은요, 스가랴서 구 장 구 절에 나온 예언의 말씀이 나오는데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이루시는 순종의 모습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을 구원할 정치적 메시아로 환호성을 외쳤, 외쳤습니다만 예수님은 그들이 기다리고 바라던 메시아가 아니었던 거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아들이시지만 겸손하게 나귀를 타시고 유대인들의 바람과 달리 예수님이 세상을 이기신 방법은요, 인류를 죄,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십자가를 지시는 것이었던 거죠. 주님은 자신을 낮추시고 죄인들을 대신해 죽어주시기까지 낮아, 낮추셨습니다. 가난한 자와 병든 자와 소외된 자들, 그리고 어린 아이라도 예수님께 다가갈 수 있었던 것은요, 바로 어린 나귀를 타고 오신 주님이시기에, 그리고 우리같이 부족한 사람도 그래서 얼마든지 예수님께 다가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호산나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답지 않게 하나님의 아들로 초라한 어린아기를 타셨는데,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타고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은 무엇을 타고 있으세요? 자신을 죽이, 죽기까지 낮추신 예수님의 제자들인 우리들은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할까요? 예수님처럼 낮아지고 섬기는 삶으로 순종하며 살아간다면 이 자체가 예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이 될 줄 믿습니다. 또 이렇게 큰 무리가 예수님을 보기 위해 모여들었는데요. 어떻게 이토록 환영하고 환영하게 환영하면서 또 맞이하는 또 열광했던 이유는 어디에 있었을까요? 십칠 절과 십팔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나사로를 무덤에서 불러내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때에 함께 있던 무리가 증언한지라. 이에 무리가 예수를 맞음은 이 표적 행하심을 들었음이러라. 아멘. 죽은 지 나흘이나 되는 나사로를 살려내는 현장에 그들이 있었습니다. 이 현장 목격을 한 후에 이들은요, 소문을 냈죠. 바로 증언했다는 겁니다. 이 놀라운 표적을 보고 그들은 예수님이 로마로부터 나라를 독립시켜 다윗 왕조 시대의 영광을 재현해낼 왕이라고 확신했던 거죠. 죽음의 현장에서 부활을 목격한 증인들의 입을 통해서 큰 무리가 몰려들게 되고요, 호산나를 외치게 된 겁니다. 주님은 그런데요, 그들이 원하는 정치적인 왕의 길을 거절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기적을 베푸신 것은요, 사람들이 원하는 세상적인 기대와 바람을 채워주기 위함이 아니었던 거죠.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임을 드러내기 위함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예수님을 정치적으로 환영한 무리들처럼 우리도 예수님이 우리의 바람대로 움직여 주시길 기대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닥친 시련을 없애달라고, 우리에게 적대적인 사람들을 제압해 주시기를 바라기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은 다릅니다. 사람들은 예수께 기대하는 것이 물질적 축복과 건강과 성공에 두는 신앙인들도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충족되지 못할 때 실망하고 낙심하고 또 신앙을 저버리는 위험에 처하기도 하죠. 예수님을 그렇게 환영했던 사람들이 후에 어떻게 됩니까? 자신들의 기대와 달랐던 예수님을 향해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치게 되는 그런 모습과 우리도 같은 모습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예수님은요, 세상을 구원하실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세속적 이익을 기대하는 것은 분명 잘못된 믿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 때문에 예수를 믿는가를 날마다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자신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용하려는 유혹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떤 상황 속에서 어떤 형편에서든지 기쁨 중에 있든지 고난 중에 있을지라도 그 일을 통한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수시로 질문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바라심의 그 뜻에 맞는 순종을 하며 주님만 따라가는 제자들이어야 한다는 거죠.
왕이신 예수님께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가장 귀한 예물은요, 주님의 뜻에 따라 주님만 바라보고 우리의 순, 어, 주님만 바라보고 가는 우리의 순종임을 기억할 수 있기 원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은요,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심을 늘 경험하게 되죠. 우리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이시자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에는요, 수많은 간증들이 있죠. 우리 삶에 개입하시고 인도하시는 성령 하나님과 예수님의 생명에 대하여 그리고 구원에 대하여 우리는 끊임없이 소문을 내고 증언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나사로가 다시 살아난 소식이 현장에 있던 유대인들의 증언을 통해서 삽시간에 전파되어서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무리가 가득했던 것처럼 우리 삶의, 삶의 주인이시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살아 역사하시는 새 생명의 예수님을 끊임없이 우리도 전하고 말하고 증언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호산나를 외치는 큰 무리가 모여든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으로 우리 주위와 열방에까지 죄에서 놓임받아 주님을 찬양하는 구원받는 무리가 끊임없이 일어나는 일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내 생각이 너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의 길과 다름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말씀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생각에 우리의 초점을 맞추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인류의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을 오해하고 핍박했던 무리들이 우리 자신이 될 때도 있습니다. 우리의 부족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겸손하게 어린아기를 타고 인류 구원의 메시아로 오시면서 죽기까지 순종하신 예수님의 순종을 본받기 원합니다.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생명으로 구원하여 주신 복음의 소식을 안일하게 우리 안에 머물게 하지 않게 하시고 복음의 증언을 하는 복음의 나팔수로 사용되는 우리의 입술이 되도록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온전히 그렇게 인도하실 주님을 찬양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